평범한 사람이 음악대학교 접수계원으로 일하다 팝의 전설 프린스의 녹음기사가 될 확률은 얼마나 될까요? 확률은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주인공인 그녀는 고등학교 중퇴 후 스물한 살에 결혼했습니다. 공장 근로자였던 그녀는 음악을 좋아했지만 악기 연주나 음악계에 대해서는 문외한이었습니다. 음악 녹음기사가 되는 과정과는 너무나 거리가 멉니다. 이런 사람이 녹음기사가 됐다는 것은 분명 천재적인 재능이 있거나 행운 둘 중 하나였을 거라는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 하지만 그녀는 천재도 운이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고민해서 선택하고 노력해 얻은 결과였습니다. 그리고 실력과 즐거움 모두를 얻었습니다. 이런 성공이 최상의 성공이 아닐까요? 그렇다면 그녀는 어떻게 이런 성공을 해냈을까요? 그녀의 성공은 기존의 교육체계나 사회적으로 인정되고 있는 성공 공식에서 크게 벗어나 보입니다. 하지만 책 다크호스는 이런 방식의 성공이 오히려 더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는 시대가 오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동안 산업사회는 표준화를 통한 대량 생산 체제였습니다. 그 영향은 교육과 성공으로 가는 길에도 적용되었습니다. 하지만 기술의 발달로 점점 개인에게 맞춘 제품과 교육과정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의 출현과 사 차 산업의 흐름 속에 그 속도는 더욱 빨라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성공으로 가는 공식이라 여겨졌던 방식에서 벗어난 새로운 성공도 더 많이 탄생할 것입니다. 책 다크호스는 안전하다고 믿었던 기존의 표준적인 성공 방식이 오히려 위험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평생 직장이 없어진 점, 반복적인 직업이 없어지고 창조적인 직업이 탄생하고 있는 점, 열심히 노력해서 그 자리에 도달했지만 즐거움보다는 허탈감이나 회의를 느끼고 있는 사람들이 적지 않다는 점에서 이 책의 주장은 틀리지 않다고 봅니다. 책은 이에 대한 대안으로 실력과 즐거움을 모두 얻을 수 있는 새로운 성공법, 성공을 이루기 위한 최상의 방법을 제시합니다. 이제 그 구체적인 방법을 프린스의 녹음기사가 된 여인의 성공 사례를 통해 두 단계로 나누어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서 이 책의 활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일 단계, 진정한 동기 찾기. 처음에 그녀는 가수나 녹음기사가 아닌 음악의 길을 가고 싶었습니다. 그녀는 자신과 그녀가 가진 모든 꿈과 좋아하는 것에 대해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세세한 동기까지 끄집어내며 자신을 바라봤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열정과 바람을 이야기하되 비판하면서 분석했다는 점입니다. 열정만 믿고 뛰어드는 위험을 막고 현실적인 방법을 찾기 위해서입니다. 노래 부르는 것은 흥미없어. 악기 연주는 하고 싶지 않아. 다른 사람을 보살피는 일에서 즐거움을 느껴. 전기제품 만지길 좋아해. 이렇게 그녀는 자신의 생각을 나열하며 분석했습니다.
이 단계 선택과 수정 그리고 반복. 그녀는 일하면서 느낄 충족감을 가장 중요하게 따지며 선택했습니다. 이는 열정이 식지 않는 방법이자 꾸준히 행복과 에너지를 얻는 방법입니다. 최선책을 선택하지 못하더라도 힘을 잃지 않고 즐겁게 일할 수 있는 혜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목적지에 도달해서 충족감이 없다는 것에 좌절하기보다 처음부터 충족감을 채워가는 선택입니다. 하지만 이런 선택이 현실을 모르는 선택이라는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돈도 못 벌면서 행복만 찾나? 행복만 찾는 비현실적인 사고방식 아닌가? 너무 개인적인 즐거움만 찾는 것은 아닌가? 또한 기존의 표준적인 방식보다 시간도 걸리고 어려운 길만 골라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들은 표준적인 제도 관점에서만 봤을 때가 아닐까요? 일하면서 개인이 느끼게 될 좌절이나 행복은 무시한 채 기계를 돌려야 한다는 것에 비중을 높게 두는 산업시대의 관점이 아닌가 반문해 봅니다. 그녀도 충족감을 우선시하는 선택의 비현실적인 면이 걱정되었던 것일까요? 이에 대한 보완책을 내놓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장점을 찾고 선택할 일에 맞는 것을 뽑아 설계합니다. 이때 자신이 처한 환경과 현실도 함께 고려합니다. 분석 결과 음향기사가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음향기사가 되는 방법을 찾습니다. 학위와 실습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수업료 낼 돈이 없습니다. 해당 분야에 인맥도 없습니다. 음향기사가 되는 정규 경로에서는 길을 찾기 힘들다는 결론을 내립니다. 대신 음향예술대학교의 접수개원으로 취직합니다. 그것도 임시직이었습니다. 상시직으로 전환될 전망도 불확실했습니다. 기존의 표준적인 성공 방식의 관점에서 본다면 너무나 이상하게 보입니다. 그렇다면 그녀의 선택은 무모한 결정이었을까요? 너무 불안정하고 시작도 초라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처음부터 목적지와 너무 동떨어져서 틀렸다는 생각이 드시나요? 아닙니다. 그녀는 현실적인 판단을 했습니다. 자신에 대한 분석 결과 내린 판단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첫째, 접수개원의 직무는 도움을 주는 일로 그녀가 좋아하는 일이었습니다. 둘째, 다른 곳도 아닌 음향대학이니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셋째, 그녀는 혼자 배우는 것을 즐깁니다. 어깨 너머로 음향기사가 되는 방법을 배울 기회가 생겼습니다. 넷째, 생계 유지를 위한 수입을 얻을 수 있습니다. 나름 자신의 처한 현실과 자신이 원하는 것을 조합한 선택입니다. 하지만 취업 후 음악업계에서 안정된 일자리는 정비기사라는 사실을 알고 방향을 수정합니다. 미군에서 사용하는 교재 등을 구입해 독학하며 필요한 실력을 쌓았습니다. 음악하는 길이 자신이 원하고 좋아하는 일이라 공부도 열정적으로 합니다. 또한 실력을 쌓으면서도 항상 기회에 촉각을 세웠습니다. 음향기술 견습생 구인 광고를 본 후 지원합니다. 정규 경로를 거치지 않은 것이 단점이지만 견습생 자리인데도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면접에 임해 합격했습니다.
열심히 일하는 것을 지켜보고 있던 회사로부터 정규직 제안이 왔고 이를 받아들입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나는 고속도로에서 누군가 차를 태워주길 마냥 기다리지 않았다. 이후에도 그녀는 계속된 변신을 거듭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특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녀는 목적지를 의식하고 그에 맞는 것만 찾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앞의 일에서 최선의 선택을 하며 전진했습니다. 자신의 동기와 일에서 얻을 충족감을 우선으로 삼아 선택하고 실력을 쌓았습니다. 기회를 잡기 위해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이 방식을 계속 반복합니다. 그 결과 그녀는 어느 지점에 도달했을까요? 이 스토리의 주인공인 수잔 로저스는 보스턴 버클리 음대의 정교수로 활동하며 음악지각인지연구소의 소장도 맡고 있습니다. 수잔 로저스의 성공은 현재 제도권 내의 표준적인 과정과는 거리가 멉니다. 그래서 책은 전혀 예상치 못했던 성공자란 뜻으로 그녀를 다크호스라 부릅니다. 책에서는 여러 사례를 통해 다크호스형 사고방식 네 가지와 열정, 목표, 성취감으로 충만한 삶으로 이끄는 방법에 관해 설명합니다. 한마디로 성공에 이르는 새로운 개념을 보여줍니다. 정규 코스를 따르지 않아도 해보지 않은 일에서도 어떻게 해법을 찾아 성공했는지 사례를 통해 설명합니다. 책 다크호스는 앞으로의 세계는 이러한 다크호스의 세계가 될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산업화 시대, 다시 말해 표준화 시대의 성공은 하나의 성공 경로만 제시되었습니다. 한 줄로 경쟁하기입니다. 이 시대를 남들 모두와 똑같되 더 뛰어나라로 표현한다면 다가올 개인화 시대는 가장 관심 있는 일을 더 잘하는 방법을 찾아내는 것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세계 최고가 아닌 최고의 당신이 되는 것입니다. 책은 그 시대를 준비하고 자기 자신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이제 책에서 제시한 대로 다크호스의 길로 가야 행복과 성공을 찾을 수 있을까요? 저는 이 방법만이 유일한 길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다크호스의 방법이 더 보편화될 수 있을지라도 현재의 표준적인 방식도 여전히 유효하다고 생각합니다. 책에서도 표준적인 방식을 통한 성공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 경로에서도 훌륭한 가치와 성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단 자신의 감정이나 행복을 무시한 채 나아간다면 성공 후에 진짜 위험이 다가올 수 있다고 책은 경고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책을 읽으면서 제기될 수 있는 대표적인 문제와 제가 생각하는 이 책의 활용법에 관해 말씀드리면서 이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대표적으로 제기되는 문제. 첫째, 행복을 찾으라는 말이 비현실적이다.
책에서 제시한 행복을 우선시하며 설계하는 방법은 큰 장점이 있습니다. 처음부터 안전하게 자기 가치를 지키며 설계해 나가니 마지막에서도 후회할 가능성이 작습니다. 즉, 이 방법은 행복을 잃지 않는 상당히 보수적인 방법입니다. 반면 기존의 표준적인 경로는 성공으로 가는 상당히 보수적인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행복을 체크하면서 가느냐, 성공을 체크하면서 가느냐의 차이입니다. 다크호스의 방법과 표준적인 방법의 관점의 차이이자 개인 선택의 차이입니다. 따라서 결과에 대한 책임은 개인에게 있습니다. 행복을 먼저 생각하라는 말에 따라 했는데 행복하지 않았더라도 그 책임은 남이 아닌 자신이 져야 한다는 냉엄한 사실을 알고 선택해야 합니다. 선택의 결과에 따라 행복하지만 성공이 늦어질 수 있습니다. 빨리 성공하더라도 허무함에 그만두고 다른 길을 찾아 나설 수도 있습니다. 표준적인 제도에서 행복을 추구하는 사람은 고난을 겪을 수 있습니다. 표준적인 제도의 관점에서 보면 비현실적이고 불안정해 보입니다. 나보다 더 빨리 성공하는 사람을 보면서도 견딜 수 있는지, 그것도 나이 오십이 넘어서도 견딜 수 있는지, 돈을 적게 벌더라도 감수할 수 있는지, 수입은 적은데 아프거나 교육비에 엄청난 돈이 들어간다는 사실에 자신의 선택을 후회하지 않을 각오가 되어 있는지 등을 고민하면서 선택을 결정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이에 대한 대안을 마련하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따라서 행복을 따르라는 말에 환상이 아닌 현실적인 각오와 책임을 질 수 있는지 자문해 본 후 선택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둘째, 목적지를 바꾸지 말고 꾸준히 가야 성공하는 것이 아닐까? 어렸을 때 꿈이 지금도 그대로이신가요? 대부분 바뀌었거나 작아진 경우가 많습니다. 꿈을 목적지라고 한다면 현재의 목적지는 많이 달라져 있습니다. 은행원이었던 사람이 커피 프랜차이즈 대표가 되었습니다. 문창기 이디야 커피 대표는 커피 사업을 하리라고는 생각지 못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자동차 회사의 이사였던 사람이 바이오 시밀러 기업의 대표가 되었습니다. 셀트리온 서정진 회장은 대우자동차가 망한 후 퇴직한 동료들과 일거리를 찾다 바이오 사업에 손을 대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살다 보면 목적지와는 별개로 인연이나 기회가 다 전혀 다른 길에서 자리를 잡는 사례가 많습니다. 따라서 책 다크호스는 이런 목적지에 너무 연연하지 말라고 당부합니다. 목적지를 꼭 지켜야 할 단 한 가지의 것으로 생각한다면 주위에 있는 기회를 놓칠 위험이 높다고 책은 경고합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바로 앞의 일을 결정하면서 유연하게 대처하라는 것입니다. 상황이 바뀌면 목적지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셋째, 우리나라에서는 불가능하지 않을까? 말콤 글래드웰의 책 아웃라이어에서 말하듯 시대와 상황에 따라 성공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가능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가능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제도와 환경도 생각하며 다크호스의 방법을 적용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자리가 없고 재취업도 어려운 현실이라면 현재의 일자리를 지키면서 다크호스의 방법을 활용하는 것이 대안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책의 활용법. 첫째, 기존 제도의 문제점을 인식하고 보완하는 정보로 활용. 표준적인 제도에서 개인이 겪을 수 있는 불만족과 좌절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대처할 방법을 나름대로 생각하는 계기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충족감 없는 성공의 부작용 차단, 계속 성장하는 자기만의 모델 만들기에 활용하는 것은 어떨까 생각합니다. 둘째, 성공하는 투지와 방법으로 활용. 음향기사가 되기 위해 학교 접수원이 되었다는 대목에서 개인적으로 큰 울림을 받았습니다. 현실의 단점에 굴복하지 않고 해결책을 찾아내는 책의 사례들에서 투지와 문제 해결력의 자세를 배울 수 있었습니다. 새로운 분야에 도전할 때 직장을 유지하면서 안전하게 미래를 준비할 때도 책의 내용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셋째, 표준화 시대에서 경쟁력을 높이는 아이디어로 활용. 미세한 동기와 장점 등을 조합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재능을 발견하고 해법을 찾아내는 모습은 개인의 경쟁력 향상에도 좋은 아이디어를 제공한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단기, 중기, 장기적인 발전 전략 수립에 책의 아이디어를 활용하는 것도 좋다고 봅니다. 또한 부업이나 사업 준비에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